안녕하세요, 얌체볼입니다. 지금 저는 새벽티로 해서 포천 아도니스에 왔어요. 안개가 지금 한 다섯 홀 갔는데도 안개가 계속 있어요. 거리 측정기 안 돼요. <laughs> 근데 다행히 t6는 가능해요. 짠! 자, 이번에 잘해볼게요.
삼백삼십 될걸요? 삼백사십? 삼백사십 미터?
자, 오늘은 제가 이정은 프로가 우승을 했죠. 에픽 플래시를 제가 들고 왔어요. 근데 전반에 제가 한번 쳤는데 잘 안 맞았어요. 후반에 다시 쳐볼게요. 아니, 소리가 잘 맞는지 못 맞는지를 모르겠어. 어? 내 티가. 좀 전에 에픽 드라이버를 가지고 쳤는데 음, 소리는 그닥 맑진 않은 것 같아요. 맑진 않고 대신 거리는 그래도 웬만큼 나가는 것 같은데 이번은 롱홀이니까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쳐볼게요. 어머, 죄송해요. 소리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laughs> 오늘 제가 포천 아도니스 가서 어, 십팔 호를 들고 왔어요. 들고 왔는데 제가 오늘 에픽을 들고 왔잖아요. 원래는 저는 일본 브랜드를 많이 써요. 젝시오도 치고 뭐 제이지알 이 브랜드들을 많이 선호하는 편이고 소리가 맑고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 소리에 많이 좋아해서 티타늄 페이스를 많이 좋아하는데 에픽 같은 경우는 크라운이 카본이잖아요. 일단은 볼을 맞는 소리 타구음은 오늘 필드를 제가 처음 들고 나갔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들고 나가는데 적응을 못했어요. 두세 번 쳤을 때 아, 이게 진짜 잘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일단 볼을 치고 위치를 확인한 결과 아, 거리가 좀 나갔구나 이제 그때 생각이 드는 거지 일단은 소리 적응하는데 분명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비거리 부분에서는 기존에 쳤던 드라이버보다는 한 십오에서 이십 정도 스윙이 잘 맞으면 그 정도 볼 수 있는 드라이버인 것 같아요. 앞으로 필드에 에픽 가지고 나가서 이제 거리 테스트 다시 한번 더 해보고 싶고요. 거리 욕심 많이 나시는 분들 에픽 드라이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특히 파워 있는 여자분들, 여자채가 조금 가벼울 것 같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남성용 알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제 주변 분들 파워 있는데 걱정을 많이 하시거든요. 경우 에픽 레귤러 쓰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오늘 얌체볼은 뭐 세 자리 숫자는 아니지만 숏 게임에서 만족스럽지 못했어요. 어프로치에서 이게 무슨 잔디라고? 무슨 잔디라고 거기가? 포대그린? 포천아도니스 자체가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막 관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벙커도 그렇고 그린도 포대그린이어가지고 어프로치를 노련하게 잘 치지 않고서는 조금 버리는 타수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정말 숏 게임 어프로치가 정말 이 타수를 잡아먹는 귀신인 거를 다시 한번 또 느끼고 <laughs> 이 숏 게임 연습을 더 어프로치 연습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했던 라운드였던 것 같아요. 뭐 기존에 같은 경우는 제가 사무실에 많이 있었어요. 사무실에 많이 있었는데 이제는 영상도 찍고 어떤 필드 테스트도 많이 하고 후기도 많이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필드를 많이 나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 실력도 더 좋아지겠죠? <laughs> 앞으로 음, 필드에서 자주 만나는 얌체볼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얌체볼이었습니다. 안녕.